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이적시장 중간점검 컨텐츠 토트넘 시간이고요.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피셜로 들어온 선수부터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하메드 쿠두스입니다. 직전 소속팀은 웨스트햄이고요. 이적료는 트랜스퍼마크트 기준 6,380만 유로, 우리 돈 1,031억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영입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트넘에서 없던 유형이라서 저는 쿠두스가 또 다른 많은 것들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하고요. 지난 시즌에 웨스트햄이 성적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아서 쿠두스가 스탯적으로 그렇게 독보적인 스탯을 보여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토트넘이란 팀에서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새로운 감독 아래서의 상징적인 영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토트넘이 토마스 프랭크라는 새로운 감독 아래서 다시 판을 짜려고 하는 순간인데, 그때 이제 쿠두스라는 선수를 큰 돈을 들여서 영입하면서 프랭크 시대의 시작을 알린 느낌입니다. 그리고 왼발잡이 오른쪽 윙어가 어떻게 보면 쿨루셉스키밖에 없다고 볼 수 있었는데요. 이제 프랭크 감독이 다이렉트한 것도 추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스피드가 있는 선수여야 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쿨루셉스키가 좀 아쉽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스피드를 또 가져다 줄 수 있는 선수기 때문에 프랭크 감독과도 좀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피셜 선수 마티스 텔입니다. 직전 소속팀은 바이에른 뮌헨이고요. 이적료는 트랜스퍼마크트 기준으로 3,500만 유로, 우리 돈 565억입니다. 이제 토트넘에서 반 시즌 동안 임대로 뛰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프리미어리그 경험까지 쌓았습니다. 그런데 텔이 지금 당장 무언가를 누적했기 때문에 토트넘이 저 돈을 들여서 데려온 선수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05년생으로 이제 만 20살의 나이기 때문에 앞으로 보여줄 것들이 많다는 판단하에 데려왔고요. 토트넘 측에서는 재능이 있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오도베르의 상태에 따라서 또 출전 시간이 좌우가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성장 잘해준다면 토트넘 미래세대의 한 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은 케빈 단조입니다. 직전 소속팀은 랑스라는 팀이었고요. 이적료는 2,500만 유로, 우리 돈 404억입니다. 지난 시즌 겨울에 합류를 해서요. 완전 이적 포함된 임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난 시즌 겨울에 토트넘 선수가 됐다고 볼 수 있고, 이번에 아예 이제 팀의 소속을 바꾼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주전조와 실력적인 격차가 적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 번째 센터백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반더벤 대신에 단조가 나오더라도 단조가 큰 실수가 많은 스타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든든하게 1인분 정도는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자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전성기의 나이이기도 하고 전성기인 만큼 또 그동안 경험을 많이 쌓았기 때문에 탄탄한 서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서브인데 이 정도 퀄리티라면 토트넘의 센터백 depth 충분히 단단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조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잘 데려온 선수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루카 부슈코비치입니다. 부슈코비치의 직전 소속팀은 하이두크 스플릿이고요. 이적료는 1,100만 유로, 우리 돈 117억입니다. 먼저 계약을 해놓고 이번에 합류한 선수고 그동안은 임대를 다니다가 왔습니다. 이제 나이가 07년생이라는 어린 나이인데 뭐 피지컬은 지금 완성이 돼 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피지컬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레이, 베리발, 무어, 텔 이런 선수들과 함께 하나의 세대를 구성할 수 있는 나이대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은 드라구신이 4옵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드라구신과의 경쟁 상태에 따라서 또 4옵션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당장 이 선수가 어떻다고 판단하긴 어렵지만 또 미래가 기대되는 선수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은 타카이 코타입니다. 직전 소속팀은 가와사키 프론탈레고요. 이적료는 580만 유로, 우리 돈 108억입니다. 일본 J리그에서 넘어온 센터백이고 이제 센터백의 자리를 두 자리라고 보면 왼쪽 센터백, 오른쪽 센터백 모두 가능한 자원이라고 합니다. 키가 크고 양발을 잘 쓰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토트넘이 영입을 한 것 같고요. 지금 이 선수도 20살이기 때문에 임대를 시킬지 1군에 바로 합류를 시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선수의 뭐 경기를 많이 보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평가는 쉽지 않을 것 같고 토트넘의 어린 선수를 영입하는 이적 시장 기조가 이어지고 있다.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유력 합류 후보는 모건 깁스 화이트입니다. 일단 로마노 측에서 here we go를 띄웠고요. 그래서 토트넘과의 이적이 매우 가까워져 있는 상황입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라는 팀에 소속돼 있는 선수인데 이적료는 6천만 파운드 정도라고 하고요. 그런데 이제 노팅엄 포레스트 측에서 이 buyout이 우리도 모르게 공개가 됐다. 이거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계약 관련 이슈로 인해서 지금은 거래가 살짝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지 측에서는 이적이 성사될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들이 꽤 있어요. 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토트넘의 모건 깁스 화이트까지 합류를 한다고 했을 때는 토트넘 공격진 상당히 탄탄하게 채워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메디슨과는 또 다른 맛으로 사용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격형 미드필더의 다양성 내지는 프랭크 감독과의 적합성 이런 것도 꽤 맞는 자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 오피셜로 나가는 선수 첫 번째 에밀 피에르 호이비에르입니다. 호이비에르는 마르세유로 이적했고요. 이적료는 1350만 유로. 이제 토트넘에 오랫동안 기여했던 미드필더라고 볼 수 있겠죠. 전사 같은 비주얼과 또 왕성한 활동량, box to box 움직임, 수비형 미드필더 3선도 가능한 선수였고요. 호이비에르는 계속 사용되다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하고 나서부터는 입지가 좀 좁아졌고요. 24-25 시즌에는 완전 이적 조항이 포함된 임대를 갔습니다. 그래서 24-25 시즌에 미리 마르세유로 임대를 가 있다가 이번 시즌에 오피셜하게 팀의 소속을 바꿨습니다. 그 다음 오피셜 아웃 레길론입니다. 레길론은 계약 만료로 풀렸고 지금 현재는 소속된 팀이 없습니다. 레길론은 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다고 느끼는 자원인데요. 저는 레길론이 꽤 잘했을 때는 분명히 괜찮은 선수라고 느꼈어요. 그런데 포스테코글루 감독 아래서는 기용이 잘 안됐고 출전 시간이 감소하면서 자연스럽게 경기 감각까지 줄어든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가 어느 정도였냐면 왼발인 레길론을 왼쪽에 쓰는 것보다는 오른발잡이 스펜스를 왼쪽 풀백에 쓸 정도로 레길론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믿음을 받지 못했고요. 또 뭐 그런 것 때문에 스펜스라는 좋은 자원을 또 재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했죠. 어쨌든 또 하나의 풀백이 토트넘을 떠났습니다. 그 다음 프레이저 포스터입니다. 프레이저 포스터도 이적한 팀은 없고 그냥 계약 만료로 나갔습니다. 포스터가 지난 시즌에 비카리오가 부상당했을 때 이제 유로파리그 나와서 뭐 준수한 세이브 능력들을 보여줬던 기억들이 있거든요. 내지는 리그컵에서도 꽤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토트넘 선수들 인터뷰하고 컨텐츠 찍는 거 보면 프레이저 포스터의 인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언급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레이저 포스터가 라커룸 안에서 되게 좋은 역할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프레이저 포스터 뭐 아쉬운 킥 능력도 있고 나이가 상당히 많은 편이라서 아마 토트넘도 프레이저 포스터도 재계약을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알피 화이트먼이라는 또 골키퍼가 토트넘을 떠나게 되었고요. 제가 경기 내에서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선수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피셜이라서 넣어봤고요. 토트넘에서 추가 보강이 필요한 자리는 어딜까요? 일단 첫 번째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 이번에 프리시즌 경기 보니까 그래도 벤탄쿠르가 자기 역할을 잘 해내더라고요. 그래서 벤탄쿠르와 함께 짝을 이룰 선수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수마는 뭐 유로파 막판에는 좀 좋은 모습들이 있었지만 주전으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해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수마보다도 이름값이 있고 또 토트넘의 6번 자리에서 즉시 전력감으로 활용될 수 있는 선수를 데려오는 거, 그거 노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또 전환 빠른 걸 중요시하기 때문에 속도도 좀 있고 에너제틱하고 그런 수비형 미드필더가 어떨까 싶습니다. 또 토트넘은 사이드백 서브가 필요합니다. 일단 두 명씩 볼 수 있긴 하거든요. 이제 우도기가 주전, 벤 데이비스가 서브, 포로가 주전, 스펜스가 서브 이런 느낌으로 볼 수는 있어요. 그런데 벤 데이비스가 나이가 좀 있기도 하고 그런 것 때문에 제 생각에는 사이드백 서브 한 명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스펜스도 한창 좋았을 때 그 정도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서브가 막 탄탄한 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사이드백 서브, 뭐 왼풀백이든 우풀백이든 영입해보는 거 충분히 고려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치 그레이라는 슈퍼 멀티 자원이 있는데요. 이제 그레이도 정착을 해서 한 자리에서 계속 성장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적시장 총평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현재까지는 나쁘지 않은 느낌이라고 볼 수 있어요. 토트넘이 뭐 영입을 엄청 많이 한 건 아니잖아요, 이번 시즌. 그래서 순탄하게 가는 느낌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쿠두스 영입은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모건 깁스 화이트까지 왔을 때는 또 토트넘의 depth가 정말 탄탄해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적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감독이겠죠. 이제 토트넘이 프랭크라는 새로운 감독을 또 이적 시장 기간에 데려왔기 때문에 이 감독이 어떻게 해주느냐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성공 여부는 당장 판단하기는 어렵겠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수비형 미드필더, 사이드백 서브 이런 것들이 또 이적 시장의 점수를 판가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공격진의 정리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공격진의 자원들이 그렇게 적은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뭐 히샬리송 같은 선수를 매각할지 말지 이런 것도 좀 결정을 해야 되고, 브라이언 힐 같은 선수, 솔로몬 같은 선수 어떻게 될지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상황에서 토트넘이 이름 있는, 그러니까 네임밸류가 좀 높은 수비형 미드필더 딱 데려왔다고 했을 때는 저는 이적시장 90점 이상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새로운 수비형 미드필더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연 토트넘은 이번 이적시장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다음 시즌 어느 정도의 성적표를 받아볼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